여보세요?
야, 너 음악 한다며. 이세돌 아니야?
이세돌? 그 바둑 선수 그분 말하는 거야? 그 이세돌 선수?
아니, 이세계 아이돌 왁타버스 몰라?
아니 뭔데 그게 씹더가.
아, 카톡 보낼게. 이거 몰라, 이거?
이거? 이게 뭔데? 아, 끊어! 뭐야 씨.
A few moments later.
아, 이세돌 못 참지.
Enos Cray.
안녕하세요. 음악 1타 강사 락스타규짱입니다. 왜 금요일이 아닌데 수요일에 업로드가 됐지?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자, 뭐 많으시진 않을 테니까 뭐 많진 않을 거지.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을 올리게 된 이유가 오늘은 그냥 강의가 아닌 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며칠 전에 제가 이런 카톡을 받았어요. 아니, 고세구님이 제가 프로듀싱한 노래를 고관단속의 노래 컨텐츠에 제보가 됐다 해서 왔어요. 그것도 1번 픽으로요. 사실 이 카톡을 받고 나서 곰곰이 고민을 했어요. 제가 과거에 진짜 음악을 했는지도 어떤 음악을 했는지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왕 이렇게 된 거 다 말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만든 노래 조금만 나열해 보자면 이 정도가 있겠네요. 자, 별로 없죠? 자, 어차피 다른 노래들 관심 없을 테니 당신은 그 안에랑 나도 당신처럼만 보겠습니다. 자, 당신은 그 안에 우리 원곡하면 수능 참 10조님 생각하실 텐데 제가 직접 수능 참 10조님이 있던 DDM 크루에 연락을 해서 프로듀싱을 하게 되었어요. 기존의 곡을 해치지 않으면서 편곡을 해야겠다 싶었는데 대략 2주 동안 이렇게 저렇게 고민한 결과 이런 곡이 나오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좋은 반응이었지만 저에게는 양날의 검과 같았어요. 노래가 기존 거와 너무 다르다, 노래가 바뀌었다, 전 노래가 더 좋다, 이런 반응들도 있었고요. 심지어 근처에 있던 지인한테도 이런 이야기를 들었으니까 말이에요. 당근한 디지털 싱글 버전 나온 뒤로 안 듣고 있어요. 너무 변했어요. 원곡이 더 좋아요. 아니, 이 사람들도 알고 있었거든요. 제가 당근한 프로듀서인 거. 이 반응 들은 뒤로 아, 이건 내가 건드리면 안 되겠다. 제가 그때는 멘탈이 유리 멘탈에 조금만 공격받아도 아, 진짜 저 사람 왜 저러지? 하면서 막 불안에 떨면서 잠도 못 잤던 그런 시절도 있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불안 속에 이렇게 잠 못 드는 하루가 좀 계속되었는데, 근데 갑자기 새벽 1시쯤인가? 그때 당시에 진호거라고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페이스북에 엄청 유명한 커뮤니티가 하나 있었어요. 그게 바로 진실 혹은 거짓 진호거였어요. 그 페이지에 어떤 분이 당신은 그 안에 디지털 싱글 버전 나왔다고 올려주셨는데 그게 갑자기 게시물이 대박이 나면서 그 새벽 5시에 멜론 실검에 갑자기 올라가고 갑자기 8위가 찍고 갑자기 오전 7시엔 2위가 찍혀있는 거예요. 장난 아니었어요. 제가 좀 많이 놀랐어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그때 아침까지 막 잠 못 자고 막 댓글 적고 막 이랬던 기억이 생생하게 납니다.
어쨌든 이렇게 너무 감사하고 그랬던 와중 그때 막 페이스북 친구 추가 엄청 오고 지금 막 인플루언서이신 분들도 친추 엄청 오고 뭐 래퍼이신 분들도 친추 엄청 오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하, 진짜 내가 그때 물을 저었어야 됐다니까. 막 아프리카 TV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막 간장 붓고 막 우유 붓고 아! 아직도 제 인생에 후회되는 것 top3 안에 들어갑니다. 어쨌든 그래서 계속 노래 사랑해 주시고 들어주시고 하신 결과 저작권료도 지금까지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렇게 돼서 당그한 시즌2 나도 당신처럼을 만들게 되었는데 이거는 좀 완성도를 좀 괜찮게 해야 되겠다 싶어서 피아노 잘 치는 동생 섭외해서 세션비를 주고 지금 현재 미소녀 베이시스트로 활동 중이신 HJ 프릭스 김현모님에게 베이스 좀 부탁드린다고 하셨는데 흔쾌히 수락해 주셔서 아직까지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인분이 그림 그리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그림도 부탁하고 해서 완성된 게 당신은 그 안에 시즌2 나도 당신처럼입니다. 좀 더 담백하게 만들려고 해봤습니다. 그대로 저는 뭐 밴드 생활과 개인 활동을 한다면서 너무 게으르고 피폐한 삶을 보내게 됐네요. 아직까지도 조금 후회하고 있어요. 지금처럼 유튜브라도 해볼 걸 하면서요. 그 뒤에는 뭐 밴드 활동도 하고 뭐 그랬었는데 잘 안 되고 뭐 제가 뭐 하는 것마다 뭐 잘 안 되더라고요. 뭐 그래서 뭐 당근 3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제 심적 부담감도 많이 들고 그러니까 곡도 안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뭐 군대 문제도 있었고 그래서 뭐 군대 다녀오고 나서 다시 시작해보려고 유튜브도 하고 뭐 당신은 그 안에 뭐 시즌 3, 뭐 4, 뭐 5 이런 것들은 그 우리 수능참 10조님이랑 다른 프로듀서님이 이렇게 하신 이런 곡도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들어봐 주시고요. 어쨌든 뭐 이렇게 군대 전역하고 나서 뭐 유튜브도 다시 하고 인스타그램 릴스도 해보고 이렇게 팬더 코스프레해서 망가져 보기도 하고 그랬던 겁니다. 제가 최근에 스레드를 이렇게 보다가 이 사진을 스레드에서 봤는데 지금 제 배경 화면이에요. 자존심의 꽃에 떨어져야 인격의 열매가 맺힌다. 맞아요. 전 그동안 자존심을 너무 부리고 아무것도 안 했던 게 제일 컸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진지한 이야기를 했는데 재밌었을진 모르겠지만 이상 이세돌 고세구님에게도 감사하고 제 노래를 사랑해주신 분들 전부 감사하고 이 노래를 세상에 나오게 해주신 드리머님, 수능 참 10조님에게 항상 감사드립니다. 제가 최근에 연락드렸을 때 드리머님 사는 곳에 한번 가기로 했는데 진짜 한번 가야 되긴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제가 뭐 영상에서 뭐 베이스를 깐다, 뭐 억까가 심하다, 뭐 누구 저격이냐 이런 말씀 많으시는데 저도 루시 노래 듣고 저도 육현 베이시스트랑 작업도 해보고 다 해봤어요. 뭐 저격이고 나발이고 그럼 우리 집에 왜 베이스가 왜 있겠어요? 그냥 장난으로 한 말이고 혹시나 제 장난으로 한 말에 상처받으신 분들이 있다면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제 진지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음악 일타 강사 락스타규짱이었습니다. 자, 이번 주 금요일날 더욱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뿅! 왜 믹싱? 뭔 빠르게 뭔 믹싱을 해달라는 거야? 확인해봐야 되겠다.
옆에 있는 세이버짱보다.
아니 원곡자가 콘텐츠 참여하면은 이거 생태계 파괴 아니야? 어?